반갑습니다. 캐드 강사 매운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케일에 대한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케일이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로서요, 저는 미리 50과 50짜리 사각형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자, 이 50과 50을 내가 원하는 배수로 2배 또는 5배, 10배 또는 100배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배수로 키우고 싶거나 또는 2분의 1 또는 3분의 1 또는 5분의 1 이렇게 축소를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명령어가 바로 스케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스케일 명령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에 보이시는 명령어가 바로 스케일 명령어인데요. 자, 좌측에 있는 명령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축키는 SC 엔터. 자, 물체 선택, 배율 조절하고 싶은 물체를 선택을 하고 엔터. 자, 고정점을 클릭해야 됩니다. 한 점이 고정이 돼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사각형의 왼쪽 하단을 클릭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마우스 움직여 보면은 지금 내가 클릭한 여기에 고정점이 돼서 이렇게 커지거나 또는 이쪽 방향으로 축소가 되겠죠. 단 여기는 절대 변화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요 점을 기점으로 이렇게 커지거나 또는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작아지거나 이런 식으로 변화가 생깁니다. 자, 고정점이 클릭했으면 여기서 내가 2배로 늘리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숫자 2 엔터 하면 됩니다. 자, 2 엔터 했더니 축소를 해볼까요? 이렇게 100, 100으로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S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다시 한번 고정점 클릭, 자, 1 슬래시 3 엔터 하면은 3분의 1로 축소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늘리거나 특정 배율로 늘리거나 축소를 할 때 스케일이라는 명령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응용입니다. 응용. 만약에 지금 현재 값이 33인데 이거를 33.33이죠. 77.77로 배율을 늘리고 싶습니다. 자, 77.77로 늘리고 싶습니다. 그럼 정확히 몇 배가 늘어나야 될까요? 계산이 안 되죠. 자, 이럴 때 쓰는 방법입니다. 잘 보세요. 자, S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고정이 될 지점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배율을 입력할 때 원하는 값을 먼저 쓰세요. 77.77 슬래시 33.33. 자, 근데 여러분 기억하실라나 모르겠는데 캐드에서는요, 소수점이 들어가면은, 캐드에서는 소수점이 들어가면은 적용이 안 되는 거, 계산이 안 됩니다. 지금 슬래시를 썼는데 무엇 슬래시 무엇을 계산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캐드는 슬래시가 먹힙니다. 근데 이제 소수점이 들어가지 않는 딱딱 떨어지는 숫자들 있잖아요. 50 슬래시 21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갑니다. 소수점이 없으면은. 근데 지금 아쉽게도 소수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놈들은 소수점을 없는 식으로 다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내가 수정해서 입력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안 되니까 양쪽에 100과 100을 양쪽으로 곱해주면은 간단하게 7777에 3333 요 비율과 요 비율은 똑같다는 거죠. 그렇죠? 예, 따라서 소수점만 뒤로 두 자리, 얘도 뒤로 두 자리 똑같이 빼서 소수점이 쓰이지 않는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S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고정점 클릭, 7777 슬래시 3333 엔터. 그럼 정확하게 77.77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77.77이 되지 않고 78이 되는 이유는 사실상 이놈은 이제 소수점이 원래는 그 뒤로 더 있었습니다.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전에 이제 33.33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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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사실상 그 뒤에 뭐 5, 6, 1, 4 뭐 이런 게 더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33.3333이구나. 33.3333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게 이제 반올림이 되죠. 이게 77.77로 이제 늘렸을 경우에는 반올림이 돼서 아마 뒤에 숫자가 반올림이 돼서 이렇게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 내가 원하는 배율로 늘어난 건 맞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51.3에 51.3, 자, 51.3에 51.3을 제가 한번 그려봤습니다. 가로가 51.3, 세로가 51.3. 이거를요, 정확하게 75로 만들고 싶습니다. 자, 요거 이제 예제예요. 자, 보겠습니다. 현재 51.3을 제가 다시 정정할게요. 51.3을요, 70, 네, 70으로 맞출게요. 70. 자, 51.3을 70으로 맞출 건데, 이렇게 70으로 맞출 건데, 그렇다면 이제 내가 원하는 값이 70이니까 70을 먼저 쓰고 슬래시 51.3을 써야 되는데, 그쵸? 네, 계산상 그렇죠. 스케일 값을 70 슬래시 51.3을 써야 되는데, 이 뒤에 이제 소수점 51.3이 들어가니까 점을 하나 지우기 위해서 앞에다가 0을 하나 붙여야겠죠. 네, 양쪽에 각각 곱하기 10을 해줘야 되니까. 자, 그래서 결국은 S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고정점 클릭해서 700 슬래시 513이 되겠다. 그럼 정확하게 70이 된다는 거죠. 이런 스케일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러분 옵션을 보면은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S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그리고 고정점 클릭까지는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뭐 레퍼런스라고 해갖고 참조가 있습니다. 이게 원래 그런 기능인데 굳이 reference R까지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 말은. 예, 굳이 쓰지 말고 그냥 바로 여기다 그냥 원하는 값을 쓰면 되는 거예요. 지금처럼 700 슬래시 513이라고, 그쵸? 예, 번거롭게 굳이 R 엔터 하고 나서 뭐 막 입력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전에 잠깐 봐서 알겠지만 밑에 카피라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자, 제가 똑같이 복사를 할 건데요. 예, 방법은 똑같은데 마지막에 그 배율 입력하기 전에 C 엔터를 해주면 돼요. C 엔터. 이놈은 복사본 배율이라 보시면 됩니다. 복사본 배율. 약간 rotate랑 조금 비슷하려고 하죠. 자, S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고정점 클릭. 그리고 여기서 원래는 두 배로 키울 거면 E 엔터를 했는데 C 엔터 먼저 해주고 일단 복사를 하겠다는 의미로서 C 엔터를 하고 그 다음에 숫자 2 엔터 하면은 두 배로 커지긴 커지는데 어떻게 됩니까? 원본을 유지하고 복사본이 이제 배율 적용을 받는 거죠. 이렇게 가끔가다 필요하겠죠. 많이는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가끔 가다가 간혹 가다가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좀 기억하시면 좋겠다는 거죠. 자, 예제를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이런 도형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이런 뭐 내가 미리 만들어, 그냥 새롭게 그릴게요. 제가 REC로요. 50에 20짜리, 50, 20짜리 REC 엔터로 한 점 클릭, 골뱅이 50, 20 하나 그렸고요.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Chamfer 한번 해볼게요. Chamfer. Chamfer 모르시면은 매운탕 캐드 모따기 부분을 찾아서 다시 한번 들어주시면 됩니다. CHA 엔터, D 엔터, O 엔터 엔터 클릭 클릭 해갖고 여기 뭐 이런 모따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시선 기입 LEAD 엔터, 시작점 클릭, 대각선으로 클릭, A 엔터, 그리고 C O 뭐 이렇게 기입을 했다 치고, 다시 말하지만 지금 모따기라든가 뭐 지시선 기입이 기억이 안 나신 분들은 그 매운탕 캐드 앞서 했던 그 1강부터 30강을 한번 좀 쭉 보시면은 모따기 하는 방법이라든가 치수기입 하는 거, 치수기입은 뭐 14강, 15강, 15강 요 정도 있습니다. 제목으로 써놨으니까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찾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지금 스케일 설명을 해야 되니까 스케일 이 부분을 내가 예를 들어서 확대를 좀 시키고 싶어요. 이 부분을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레이어를 다른 레이어를 하나 놓고요. 자, C 엔터로 요 가운데 점을 찍고 이렇게 주변을 쑥 감쌉니다. 클릭. 그러면은 아싸리 표기를 이렇게 하지 말고 C5로 하지 말고 그냥 DLI로 하겠습니다. DLI로 이렇게 기입을 일단 해놓을게요. 자, 이 원은 이제 가상의 원으로서 이제 이 부위를 확대하겠다는 이 경계 표시죠. 서클로 그냥 적당히 그려주시면 됩니다. 요 부위를 감쌀 정도로.
그리고 이제 카피를 이용해서 CO 엔터, 요 주변을 전부 다 선택하고 엔터 해서 위로 복사를 하나 뜨고요. TR 엔터 두 번으로 바깥쪽을, 원 바깥쪽을 지워주시면은 요 부위만을 이제 상세도로 제가 특정 부위의 상세도를 이제 만들 때 많이 쓰거든요. 스케일이. 자, 스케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SC 엔터, 물체 전체 선택 엔터, 한 점 클릭, 그리고 숫자 2 엔터 하면은 이제 두 배로 커지겠죠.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스케일 적용이 잘 됐는데 스케일의 그 주 목적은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보여주기 위해서 스케일 적용을 한 겁니다. 근데 치수가 이렇게 늘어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치수는 분명히 원래 치수 5mm가 기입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작업자가 이걸 봤을 때 이 부위는 5mm로 가공을 해야 되는데 또는 이 부위는 5mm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걸 보고 10mm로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원래 치수는 분명히 5mm인데. 자, 그러면 이제 복습입니다. 이제 매운탕 캐드 15강, 14강 정도에서 제가 이제 치수 기입 설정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어요. 치수 기입 설정. 예, 아마 15강 정도 있을 것 같아요. 14강, 15강. 자, 그러면 이렇게 스케일을 늘린 놈들은 제가 이제 치수 기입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요, 뭐 하나 정도는요, 뭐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그냥 5라고 쓰고 얘는 지우고 바깥으로 클릭하고 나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하나 정도. 근데 스케일을 키웠는데 여기에 치수 기입할 게 한 열댓 개 있어. 굉장히 많죠. 그럼 어느 세월에 이제 더블 클릭합니까? 그쵸? 굉장히 귀찮기도 하고, 그쵸? 네, 그래서 다시 컨트롤 Z 돌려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치수 기입 설정 D 엔터. 그래서 재지정 override. 자, override 들어가면은 어디? 1차 단위 primary unit, 여기 한글판에서는 1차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어디? 밑에 스케일 팩터가 있습니다. 여기 1로 되어 있으면은 1대1로 이제 측정이 됩니다. 내가 100을 그리면 100으로 측정이 돼요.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0.5를 쓰게 되면은 절반이 되는 거죠. 100을 그리면은 측정은 50이 되는 거고, 뭐 500을 그리면은 측정은 250이 되는 거고, 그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반대로 두 배로 나오게 하고 싶으면 여기 숫자를 2를 쓰게 되면은 100을 그리면은 측정은 200으로 측정이 됩니다. 예. 지금은 근데 이제 절반이 돼야 되니까 0.5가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건 지금 두 배로 키웠기 때문에 0.5를 하면 되는데요. 스케일을 세 배로 키웠어요. 그럼 여기다 뭐라 써야 될까요? 그럴 때는 항상 역수를 쓰면 돼요. 내가 배율을 3배로 키웠으면은 여기다가는 1/3을 쓰면 되고요. 여기도 슬래시가 먹혀요. 엔터 해볼까요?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계산이 되죠. 자, 또는 5배 키웠습니까? 그러면 1/5를 쓰면 되겠죠. 엔터. 7배를 키우셨어요? 그럼 1/7 하면 되죠. 엔터. 이렇게 자동 계산이 됩니다. 지금은 이제 두 배를 키웠으니까 1/2를 쓰면 되겠죠. 이렇게 엔터 하시고 나옵니다. 자, 제가 지금 override 재지정을 썼기 때문에 나왔으면은 제일 위에 annotate 안에 업데이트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업데이트. 자, 업데이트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전체 선택하고 엔터 하면은 이제 업데이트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개수가 하나니까 하나만 바뀌지만 내가 측정을 만약에 한 열 몇 개를 해놨다고 가정하면은 업데이트 누르고 그 열 몇 개를 동시에 선택한 다음에 엔터 하면은 싹 다 바뀌겠죠. 굉장히 편하게. 자, 썼으면 어떻게 합니까? 다시 D 엔터에 들어가서 override 1차 단위에서 1로 바꾸고 나오면 되겠죠. 이게 지금 스케일만 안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 스케일을 알았으면 여기까지는 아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이제 요 D 엔터 dimension 설정 요거 모르신 분들 매운탕 캐드 15강 그 정도 한번 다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스케일 가장 기본 우리가 주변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스케일을 좀 설명을 드린 부분이고요. 요거를 조금 응용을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방법은 이제 실무에서 써도 되고요. 또는 이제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도 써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부터 설명드리는 거는 시험 보시는 분들은 쓰시면 안 돼요. 시험에서는 이게 실격 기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험에서는 막 블럭이나 이런 걸 쓰면 실격이거든요. 그래서 절대 지금 하는 방법은 이제 실무적으로만 사용하시라고 이제 권장을 드립니다. 자, 스케일을 다시 한번 내가 다른 방법으로, 방금 전에 요거를 다시 한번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블럭을 만들어서 제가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다시 이제 원래대로 돌려놓고 치수가 다시 10으로 나왔죠. 자, 요거를요, 제가 블럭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컨트롤 Z 돌려서 원래대로 스케일 늘리기 전으로 돌아갈게요. 자, 스케일 전으로, 아직 그 스케일 적용을 안 했습니다. 자, 그럼 요 놈을 전체 선택해서요, 컨트롤 C로 복사합니다. 자, 컨트롤 C로 복사하는 거 아시죠? 자, 그리고 이제 블럭은요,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자, 컨트롤과 시프트 누르고, 그 다음에 V, 그리고 빈 곳에 클릭하시면은, 예, 한번 건드려 볼까요? 짠! 전체가 묶였죠? 이걸 이제 블럭이랍니다. 블럭. 자, 이 블럭으로 만든 상태에서 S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전체 선택하고 숫자 2 하면은 이제 두 배로 커졌습니다. 그런데 얘가 블럭으로 만든 게 묶여있는 형태는요, 치수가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숫자는 안 변해요. 아까 전에 얘는 숫자가 10으로 자동으로 변했는데 얘는 그대로 그냥 5가 유지된 상태에서 이제 블록으로 같이 커집니다. 근데 단지 이제 단점이 뭡니까? <laughs> 숫자는 안 변했는데 숫자 크기도 이게 이 형상의 크기가 좀 커져 버렸죠. 요거 이제 수정하는 방법은 더블 클릭. 자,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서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이제 블록을 수정하겠다고 이렇게 창이 뜹니다. 자, 더블 클릭 그대로 OK 하고 들어가십니다. 그럼 여기서는 이제 묶여 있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입니다. 그렇죠? 아마 블럭 내가 그 매운탕 캐드에서 블럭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그 부분을 아마 찾아보시면은 이게 지금 뭘 말하는지 아실 거라고 봅니다. 근데 굳이 그걸 몰라도 지금 따라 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자, 요 안에 들어왔으면은 다시 이제 D 엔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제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형상의 크기가 너무 치수의 크기가 너무 크잖아요. 그렇죠? Override 여기서 핏에서 여기 use overall scale, 요놈은 이제 치수의 측정값이 아닌 형상 크기와 관련된 측정값이죠. 축척값이죠. 여기 1이 이 정도로 크니까 얘를 0.5로 줄이고 엔터. 오케이 합니다. Close. 마찬가지 annotate 안에 업데이트 눌러주고 선택한 다음에 엔터. 그럼 이렇게 되겠죠. 자, 나올 때는 이제 오른쪽 끝에 보면은 Close Block Editor, 또 이제 클래식 버전인 분들은 요 정도 있을 거예요. Close Block Editor 클릭하시고 자, 저장하겠다. Save. 그럼 이런 식으로 크기가 작게 나오죠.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스케일 조절하는 게. 스케일은 근데 뭐 처음에 설명했던 뭐 그 1차 단위를 수정하는 방법도 괜찮고요. 또는 지금처럼 블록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괜찮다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걸 사용해도 여러분들 마음대로 사용해도 되겠다는 거죠. 자, 마무리하면서요. 여러분들이 좀 하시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왕 하는 거 여기 지시선 기입하는 것도 복습하라고 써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시선 기입을 LEAD 화살표 시작점 그리고 F8 해제하고 대각선 가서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A 엔터, 내용 입력 엔터. 자, 뭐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LEAD 엔터. 자, 시작점 찍습니다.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빗변의 중간을 찍고 예, 클릭했습니다. F8 해제해야지 대각선 오겠죠. 예, 너무 이렇게 조금 뽑으면요. 너무 조금 뽑으면 이게 화살표가 안 나와요. 예, 적당히 길게 뽑으셔야지 화살표 나옵니다. 길게 뽑고 클릭했습니다. 이렇게 클릭은 두 번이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꺾지 마세요. 안 꺾어도 돼요. 예, 두 번 클릭했으면은 여기서 A 엔터입니다. Annotation. 내 뭐 주석을 달겠다 이 얘기입니다. A 엔터입니다. 자, A 엔터 했으면은 이제 입력을 하세요. 원하는 거. 뭐 C 10. 저 같은 경우는 C 10을 쓰고 엔터. 그 다음 줄에 쓸 거 있으면 또 쓰세요. 근데 없으면 그냥 엔터. 이렇게. 결국은 마지막에 엔터 두 번이 되는 겁니다. C 10을 쓰고 엔터 엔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여기 지금 지시선에 화살표 모양이 있는데 말 나온 김에 연쇄적으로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마찬가지 D 엔터, Override, 여기서 symbol and arrow에 들어와서 리더 뭐 도트라든가 뭐 small dot small 이렇게 바꾸시고 오케이 나오신 다음에 가장 위에 annotate 안에 업데이트 버튼 그리고 선택하고 엔터 하시면 이렇게 도트로 바뀌죠. 이런 형식을 원하는 그 부분도 있더라고요. 건축 도면은 뭐 아까 전에 이제 화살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도면이고 도트는 그 건축 도면에서 좀 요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어떤가요? 스케일이 어렵지 않죠, 여러분? 간단한 명령어이지만 쓰기 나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스케일 하나만 알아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D enter, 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차 단위 안에 있는 스케일 팩터 요것도 같이 알고 있으면은 더욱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스케일에 대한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